생강은 세계적으로 슈퍼푸드로 불릴 만큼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으로 요즘처럼 날씨가 추워져 떨어진 면역력을 올리는 데에 효과적이다. 생강은 오래전부터 다양한 의약 및 식용 목적으로 사용되어 온 식물인데 특별한 화합물과 다양한 건강 효능으로 주목받고 있다. 이처럼 생강은 다양한 효능이 있으며 특히 노화 방지 효과도 빼놓을 수 없는데 꾸준히 챙겨 먹는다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노화를 억제하고 피부 탄력 유지에 큰 도움이 된다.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위염, 염증 전부 사라지게 하는 기적 같은 생강에 대해 알아보자. 생강의 첫 번째 효능은 위장 건강이다. 생강은 소화기 질환에 많이 응용되는 약으로 생강이 소화불량, 위장 운동 촉진에 도움이 된다는 다양한 연구가 있으며 배가 차고 속이 냉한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된다. 생강에는 다이스타제, 프로테아제, 트립신 등 소화효소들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위장 건강을 지원하는 역할을 하며 생강의 활성 성분은 소화기관을 자극하여 소화를 돕는다. 위장 문제로 인한 소화불량, 복부 팽만감, 트림, 변비, 설사, 입냄새와 같은 이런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에는 생강차를 추천한다. 하지만 위궤양이 있는 사람들은 주의가 필요한데 생강이 설사를 유발할 만큼 자극적일 수도 있기 때문에 적응을 위해서 처음에는 적은 양만 섭취하면서 양을 늘려가거나 그래도 힘들다면 먹지 않는 것이 좋다. 두 번째는 강력한 항염증 활성과 만성염증 해소이다. 생강은 염증성 질환의 지표가 되는 이에스알과 씨알피의 수치를 떨어뜨리는 데에 높은 활성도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에스알, 씨알피 지수 수치가 높은 사람들은 내 인체에 그만큼 염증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감염이나 만성질환, 면역력이 떨어지는 현상에 대한 의학적인 상태 신호가 되는 것이 바로 이 수치이다. 다양한 연구를 통해 생강이 염증 매개인자를 억제한다는 결과가 발표되었다. 이렇게 몸의 염증을 줄여주는 생강의 핵심 성분은 생강의 매운맛을 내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성분인데, 진저롤과 쇼가올은 우리 몸의 면역세포를 증식하여 체내 종양을 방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는 대표적인 항암식품으로 생강을 추천하기도 하며 생강의 필수 아미노산 함량은 사백오십일호, 무 이백삼십구, 당근 이백삼십칠에 비해 월등히 높아 항염증 효과가 뛰어난 식품이다.
당뇨, 관절염, 대상포진, 아토피, 알레르기, 심혈관 질환, 만성피로, 혈액순환장애 등 만성염증이라고 불리는 것들의 원인은 혈탁, 즉 혈액이 탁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혈액순환의 문제로 인한 것이 의외로 많다. 이 밖에도 특별한 이유 없이 어딘가가 자꾸 아프고 쑤시는 증상이 있거나 아침 저녁으로 몸이 잘 붓고 특히 다리에서 쥐가 나고 몸이 천근만근 무겁거나 피곤한 사람들도 만성염증이 원인일 수도 있다. 이처럼 만성염증은 누구에게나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 세 번째는 냉기를 없애준다. 생강은 자연이 주는 천연 난로라고 불릴 만큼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식품이다. 생강은 양기를 북돋아서 몸을 후끈후끈하게 데워주는 효과가 있어 뱃속이 냉한 사람들이나 가벼운 감기에 걸렸을 때도 생강차를 마시고 땀을 내면 증상이 확 풀어지기도 한다. 생리통, 산후풍, 자궁질환 등 여성 질병은 냉기가 원인인 경우가 많으며 인체의 수분 조절이 제대로 되지 않아 내가 마신 물이 오히려 나한테 독으로 작용하는 수독에도 도움이 되는데 증상으로는 주로 하체가 붓고 상체보다 하체 쪽이 더 비만이며 물만 마셔도 살이 찐다는 사람들에게도 생강이 도움이 된다. 네 번째는 혈액순환이다. 특히 생강 속에 있는 진저롤 성분은 우리 혈관 속에 있는 지방, 중성지방을 줄여서 피를 맑게 하고 혈액순환을 돕는 역할을 한다. 혈액의 점도를 낮추고 염증으로 인해 혈관병으로 발전하는 단계를 차단하는데 이처럼 생강은 심장을 강하게 만드는 대표적인 음식이라고 할 수 있다. 하지만 생강은 어떤 주원료로 사용하기보다는 향신료로 조금씩밖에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양을 섭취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다. 이때 생강을 좀 더 효과적으로 먹기 위한 방법으로는 많은 사람들이 이미 먹고 있는 생강을 차로 먹는 것이다. 생강차는 차갑게 먹을 때보다 따뜻하게 먹을 때 효능이 훨씬 극대화된다고 알려져 있으며 위염이 있거나 공복에 섭취하게 되면 속쓰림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한다. 다른 방법으로는 생강초절임도 있는데 일식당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이 생강초절임은 입을 개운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비린내를 비롯한 잡내를 없애주는 역할을 하며 입맛을 돋아주는 역할도 한다. 특히 회와 같은 식품들은 성질이 차갑기 때문에 잘못 먹을 경우 배앓이를 하거나 설사를 유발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생강초절임과 함께 먹으면 배앓이와 설사를 멎게 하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
지금까지 생강의 효능과 생강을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생강의 효능에는 위장 건강, 강력한 항염증 활성과 만성염증 해소, 냉기 해소, 혈액순환이 있으며, 생강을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에는 생강차와 생강초절임이 있다. 세상의 모든 음식들은 우리의 건강을 위해 존재하지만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는 달라질 수 있으며, 건강에 좋은 음식도 잘못된 방법으로 섭취하게 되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몸에 좋은 생강을 잘 조리하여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생강은 세계적으로 슈퍼푸드로 불릴 만큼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으로 요즘처럼 날씨가 추워져 떨어진 면역력을 올리는 데에 효과적이다. 생강은 오래전부터 다양한 의약 및 식용 목적으로 사용되어 온 식물인데 특별한 화합물과 다양한 건강 효능으로 주목받고 있다. 이처럼 생강은 다양한 효능이 있으며 특히 노화 방지 효과도 빼놓을 수 없는데 꾸준히 챙겨 먹는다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노화를 억제하고 피부 탄력 유지에 큰 도움이 된다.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위염, 염증 전부 사라지게 하는 기적 같은 생강에 대해 알아보자. 생강의 첫 번째 효능은 위장 건강이다. 생강은 소화기 질환에 많이 응용되는 약으로 생강이 소화불량, 위장 운동 촉진에 도움이 된다는 다양한 연구가 있으며 배가 차고 속이 냉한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된다. 생강에는 다이스타제, 프로테아제, 트립신 등 소화효소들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위장 건강을 지원하는 역할을 하며 생강의 활성 성분은 소화기관을 자극하여 소화를 돕는다. 위장 문제로 인한 소화불량, 복부 팽만감, 트림, 변비, 설사, 입냄새와 같은 이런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에는 생강차를 추천한다. 하지만 위궤양이 있는 사람들은 주의가 필요한데 생강이 설사를 유발할 만큼 자극적일 수도 있기 때문에 적응을 위해서 처음에는 적은 양만 섭취하면서 양을 늘려가거나 그래도 힘들다면 먹지 않는 것이 좋다. 두 번째는 강력한 항염증 활성과 만성염증 해소이다. 생강은 염증성 질환의 지표가 되는 이에스알과 씨알피의 수치를 떨어뜨리는 데에 높은 활성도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에스알, 씨알피 지수 수치가 높은 사람들은 내 인체에 그만큼 염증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감염이나 만성질환, 면역력이 떨어지는 현상에 대한 의학적인 상태 신호가 되는 것이 바로 이 수치이다.
다양한 연구를 통해 생강이 염증 매개인자를 억제한다는 결과가 발표되었다. 이렇게 몸의 염증을 줄여주는 생강의 핵심 성분은 생강의 매운맛을 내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성분인데, 진저롤과 쇼가올은 우리 몸의 면역세포를 증식하여 체내 종양을 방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는 대표적인 항암식품으로 생강을 추천하기도 하며 생강의 필수 아미노산 함량은 사백오십일 호, 무 이백삼십구, 당근 이백삼십칠에 비해 월등히 높아 항염증 효과가 뛰어난 식품이다. 당뇨, 관절염, 대상포진, 아토피, 알레르기, 심혈관 질환, 만성피로, 혈액순환장애 등 만성염증이라고 불리는 것들의 원인은 혈탁, 즉 혈액이 탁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혈액순환의 문제로 인한 것이 의외로 많다. 이 밖에도 특별한 이유 없이 어딘가가 자꾸 아프고 쑤시는 증상이 있거나 아침 저녁으로 몸이 잘 붓고 특히 다리에서 쥐가 나고 몸이 천근만근 무겁거나 피곤한 사람들도 만성염증이 원인일 수도 있다. 이처럼 만성염증은 누구에게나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 세 번째는 냉기를 없애준다. 생강은 자연이 주는 천연 난로라고 불릴 만큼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식품이다. 생강은 양기를 푹 돋아서 몸을 후끈후끈하게 데워주는 효과가 있어 뱃속이 냉한 사람들이나 가벼운 감기에 걸렸을 때도 생강차를 마시고 땀을 내면 증상이 확 풀어지기도 한다. 생리통, 산후풍, 자궁질환 등 여성 질병은 냉기가 원인인 경우가 많으며 인체의 수분 조절이 제대로 되지 않아 내가 마신 물이 오히려 나한테 독으로 작용하는 수독에도 도움이 되는데, 증상으로는 주로 하체가 붓고 상체보다 하체 쪽이 더 비만이며 물만 마셔도 살이 찐다는 사람들에게도 생강이 도움이 된다. 네 번째는 혈액순환이다. 특히 생강 속에 있는 진저롤 성분은 우리 혈관 속에 있는 지방, 중성지방을 줄여서 피를 맑게 하고 혈액순환을 돕는 역할을 한다. 혈액의 점도를 낮추고 염증으로 인해 혈관병으로 발전하는 단계를 차단하는데, 이처럼 생강은 심장을 강하게 만드는 대표적인 음식이라고 할 수 있다. 하지만 생강은 어떤 주원료로 사용하기보다는 향신료로 조금씩밖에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양을 섭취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다. 이때 생강을 좀 더 효과적으로 먹기 위한 방법으로는 많은 사람들이 이미 먹고 있는 생강을 차로 먹는 것이다. 생강차는 차갑게 먹을 때보다 따뜻하게 먹을 때 효능이 훨씬 극대화된다고 알려져 있으며, 위염이 있거나 공복에 섭취하게 되면 속쓰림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한다.
다른 방법으로는 생강초절임도 있는데 일식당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이 생강초절임은 입을 개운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비린내를 비롯한 잡내를 없애주는 역할을 하며 입맛을 돋아주는 역할도 한다. 특히 회와 같은 식품들은 성질이 차갑기 때문에 잘못 먹을 경우 배앓이를 하거나 설사를 유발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생강초절임과 함께 먹으면 배앓이와 설사를 멎게 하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 지금까지 생강의 효능과 생강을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생강의 효능에는 위장 건강, 강력한 항염증 활성과 만성염증 해소, 냉기 해소, 혈액순환이 있으며 생강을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에는 생강차와 생강초절임이 있다. 세상의 모든 음식들은 우리의 건강을 위해 존재하지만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는 달라질 수 있으며 건강에 좋은 음식도 잘못된 방법으로 섭취하게 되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몸에 좋은 생강을 잘 조리하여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꾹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